전문가처럼 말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전문가처럼 보일 수가 있을까요? 특별한 팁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전문가처럼 보이는 방법은 첫 번째, 진짜 전문가가 돼야 됩니다. 내가 자신의 분야에서 전문가가 아니라면 말이 술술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 업무에 관해서 당신의 분야에서는 아직 미숙한 거예요. 업무에서 전문성을 갖고 싶다면 실제로 전문가가 돼야 되고요. 말을 잘해 보이고 남들에게 더 멋있게 보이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나의 일에, 나의 직무에 더 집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술술 말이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일 즐겨 먹는 음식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표정부터 밝아지고요. 그 생각을 하면 기분이 좋아져요. 아, 저는 김치찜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충무로에 있는 맛있는 집이 있어요. 거기는 김치찜이 푹 익어서 나와요. 돼지고기도 얼마나 부드러운지 몰라요. 이러면서 말이 막 술술 나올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말문이 막힌다. 사실은 모르는 거예요. 그걸 감추려고 한다면 거짓된 거고요. 내가 모르는 거를 아는 채 하는 방법은 없어요. 저는 그걸 권하고 싶지 않아요. 당장 상황은 모면할 수 있겠지만 그 상황을 모면했을 뿐 여러분의 모름을 감추지는 못했을 거예요. 상대방은 뻔히 알고 있을 겁니다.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는 말들은 아, 그게 아직 이러이러한 상황이라서 이렇게까지는 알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됐고요. 말이 막 많아지고 늘어져요. 쓸데없는 이야기고요. 핵심이 전혀 없을 겁니다. 상대방이 듣기 원하는 말을 절대 하지 않겠죠. 모르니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러한 태도는 좋지 않아요. 변명하거나 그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급급한 게 보이니까요. 솔직하게 인정하는 게 좋아요. 아는 채 하는 게 아니라 모르겠습니다. 아직 그 부분은 조사해보지 못했습니다. 라면서 정확하게 이야기해주는 게 좋습니다. 모르는 분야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만약에 한 분야에서는 전문가이지만 다른 분야에 대한 의견을 물어본다거나 생각을 궁금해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괜찮아요. 어차피 나는 다른 분야에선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 이상의 분야에서는 전문가가 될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모르면 모른다. 내가 생각해보지 않았으면 생각하지 않았다. 라고 솔직하게 말하는 게 훨씬 더 당당하고 매력적인 사람이에요. 하지만 두 번째, 나는 이미 전문가인데 말 실력이 없어서 전문가처럼 보이지가 못해요. 이런 분도 있습니다. 이건 나의 말투가 어떤지를 돌이켜보는 게 좋은데요. 빠른 방법은 짧은 문장으로 말하는 거예요. 문장 하나에 사실 하나만을 담는 거죠.
대체로 말을 쭈뼛쭈뼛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말이 길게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명동에서 어떤 음식점이 제일 맛있느냐면 사람들이 즐겨 찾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칼국수도 맛있고 콩국수도 맛있어서 외국인, 내국인 다 가는 곳인데 거기는 바로 명동교자예요. 이렇게 명동교자라는 결론이 제일 끝에 나오잖아요. 한 문장을 글로 쓴다면 정말 길게 쓸 수 있는 거죠. 좋은 말하기 방법이 아닙니다. 업무적인 말을 할 때는 결론이 제일 먼저 나와야 돼요. 명동에는 명동교자가 제일 맛있어요. 벌써 17년째 명동교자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곳의 칼국수는 부드러운 면발이고요. 칼국수 안에는 만두도 들어있고요. 김치도 무한정으로 주고요. 원한다면 공깃밥도 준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문장의 사실을 하나만 담아서 끊어버리는 거죠. 짧은 문장으로 말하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이 연습할 때는 평상시에 친한 사람들과 대화할 때도 마저도 필요합니다. 간결하게 말하세요. 세 번째는 구체적인 사실을 정확하게 강조하는 거예요. 쓸데없이 부사를 쓰는 분들이 많아요. 진짜 좋아요. 정말 많아요. 진심으로 좋아요. 사실은 정말 실제로 이런 표현들 다 없애버리세요. 부사가 너무 많으면 난잡하고요. 그 말의 핵심을 더 흐려버릴 수가 있어요. 부사로 강조하는 게 아니라 사실로 강조하세요. 더 정확하게 사실을 수치화해서 말을 하면 좋아요. 예를 들어 신제품 라면이 나왔어요. 그걸 편의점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자리에 놓고 싶어요. 이때 협상이 들어가겠죠. 안 좋은 말하기 방법은 이런 겁니다. 불닭볶음면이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가 진짜 많아요. 인스타그램에서도 자기들끼리 태그해서 막 사진도 올리고요. 완전 인싸템이에요. 젊은이들이 제일 많이 사는 음식 중에 맥주 있잖아요. 그 옆에 놓으면은 더 잘 팔릴 거예요. 언뜻 듣기에는 이해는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설득력이 부족하죠. 왜냐하면 증거가 없어요. 내가 그 사실을 왜 믿어야 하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말하기는 이거예요. 구체적인 사실을 곁들여서 표현을 하는 거죠. 불닭볶음면이 20대 초중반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맥주와 함께 먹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안주 코너에서 제일 잘 보이는 자리에 놓으면 맥주와 함께 불닭볶음면의 판매 비중도 더 늘어날 텐데요. 20대 초중반 젊은이들이 가장 많이 사는 서울 마포구 일대 편의점 500여 개의 판매 수치를 3개월 동안 조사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 불닭볶음면은 3개월 연속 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이곳에 놔두면은 더 잘 팔릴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설득력이 있다는 거죠. 뭔지 아시겠죠? 구체적인 사실을 찾으시고요. 그 사실을 증명을 하셔야 돼요.
저는 방금 이야기를 할 때 뭐 진짜 잘 팔려요, 정말 인기 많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감정은 빼버렸어요. 사실로도 충분히 이게 얼마나 잘 팔리는지를 증명할 수 있으니까요. 감정적인 표현은 업무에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업무에서는 이성적인 것들만 더 논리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필요하죠. 다시 요약하자면 전문가처럼 말 잘해 보이는 방법. 첫 번째는 진짜 전문가가 되라. 다만 모른다면 인정해라. 두 번째는 짧은 문장으로 사실만을 말해라. 세 번째는 구체적인 표현으로 수치화하자. 잘 실천해 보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 남겨주세요.